음. 여기가 어디지?
그때 네가 탔었지? 굴려?
아빠가 한번 해봐. 내가 여기. 내가 줄게.
아, 맞아, 맞아. 네가 그걸 탔지?
잡아, 이거.
아니, 까먹어. 자주 안 하는 거. 앞으로 가?
응.
이거 뭐 노예 일 시키는 거 아니오?
어!
됐어?
응.
나는 어디로 가, 그러면?
그럼 아빠 떨어져, 그래.
맨날 아빠는 떨어지라고 그래.
떨어지면 저장 떴으니까 거기에 떨어지게 돼 있으니까.
나 갈 수 있게 뭐 이렇게 못 만들어줘, 네가? 너만 가는 거야?
응. 응.
뭐요?
딸기 입수.
어딨어? 아니, 꼭 안 기다리고 혼자 가.
위에.
어딨냐고. 어디로 갔어?
저기 맨날 위에 있었다.
좀 알려줘, 한결아.
응.
그래.
너만 혼자 가면 유튜브를 뭐 하러 찍어?
어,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리려고.
아빠를 가르쳐주는 게 아니야, 이거는. 아빠를 노예처럼 부려먹는 거지.
밀자, 이거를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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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봤어?
떨어져도 되는데. 근데?
<laughs>
<laughs> 다시 해야 해, 아빠. 좋아요, 오케이.
아니야. 야, 네가 끌어줄 수 있지 않을까? 그래도 협동 게임인데?
한결이도 떨어졌어.
다시 해야 해. 어쩔 수가 없어.
아니야, 아빠 이렇게 갈 거야.
<laughs> 역시나.
아이씨.
어, 여기에
어디로 가?
점프해서 여기로 와야 해.
여기로 점프 안 돼?
안 돼.
될 것 같은데?
너무 멀어.
여기? 아이! 아. 될 것 같지 않아?
No!
될 것 같지 않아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야, 대, 아빠 해보겠어.
하면 내가 상을 줄게. 못하겠지, 당연히.
요걸로, 요걸로 되지 않을까?
어퍼컷을 했는데요?
해보고 싶어.
빠른 포기, 빠른 포기.
해볼래, 한번. 아, 아빠가 해야지.
아니, 안 돼!
저 하얀색 판에만 올려줄게.
아이씨, 안 되네.
저 하얀색 판에만 내가 얹어줄게.
<laughs>
그러면 아빠 그 다음 이거.
그래서 한 개 뭐 하고 있는 건데?
몰라, 파쿠르 준비.
조롱송을 세워가지고 올라가게 만드는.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, 딱 봐도?
어, 됐다.
응.
아빠가 해봐.
점프?
어, 뒤로 갔다가 한번 해봐.
손 벌리고 해야 되냐? 아니면 그냥 해야 돼?
뒤, 어, 손하고 뒤로 갔다가 하나 둘 셋 하면서 점프 잡아야 해. 아, 아, 미쳐버리겠네.
아파트 하는 거 아니지?
아빠 성공하는 거 안 보고 갔어.
아니야, 숙제는 해야 되는데 많은데도 참 싫어.
아, 짜증나네, 이거. 아, 아우. 오, 살았다. 이거, 점프만 제대로 하면 가냐? 아니면 꼭 팔 뻗쳐야 되냐?
팔 뻗쳐야 해.
아, 그냥은 안 돼? 으! 오, 됐다!
도와줄까?
됐어, 됐어. 어떻게?
잠깐만, 좀 기다려. 아니, 아니!
왜?
나 하고 있잖아!
아빠, 아빠 더 잘하잖아.
짜증나.
밀어. 밀으라고, 아빠 좀. 아, 진짜 아빠 좀 밀으라고.
<laughs> 못 믿어.
왜?
갑자기 되는데.
야, 그걸 치면 어떡해, 임마!
<laughs> 아이고, 아. 아내는 봐.
아니, 아빠 잘하면 이, 아유, 진짜.
아니, 내가 힘들게 태어났는데 그걸 왜 또, 안 돼! 안 돼!
와우.
아이고.
어떻게? 근데 저기 올라갈 수가 없는데 거기를 왜 그걸 올라오래? 아, 이,
아니, 하지 좀 말아봐.
아니, 그니까, 저기 올라가는 길은 맞아?
어, 그런 거 같아.
옆에 길은 없어? 아빠 갔다 와볼게.
내가 한 번만 해볼게.
갔다 와볼게. 여기 뭐 있어, 이거 봐. 아니네, 그림자네. 왜 이렇게 헷갈리게 놨어?
아무것도 만지지 마세요, 제가 하고 있는 거. 에, 살짝 뒤로 가서.
길이 여기밖에 없나? 사람이 막 창의적으로 해야 돼.
그러니까 너무 창의적이네, 나. 하지 마. 하지 마! 하지 말라고!
왜, 뭐, 내가 너 방해했냐?
아, 뭐 더 잘해, 이거 봐.
됐다, 여기. 맞다.
야, 이거 완전 어쌔신 크리드인데, 이거?
어쌔신 크리드가 뭔데?
아우! 아.
여기인가?
그렇지. 그렇지. 어.
내가 도와줄까?
컨트롤이 이거 예사롭지 않은데, 아빠가?
<laughs> 여기 봐. <laughs>
그걸로 가야 돼? 확실해?
아니, 찾아야 해.
그럼. 찍어야 돼, 그러면?
찍는 건 아니고 이렇게 확인해야 해. 여긴 아니야. 여기인 것 같은데?
야, 이거 보이지도 않아. 이거 뭐 아무것도 없는데? 떨어지면 그냥 낭떠러지 같은데?
응. 여기는 우리가 온 데인데?
어디 그냥 떨어져 볼까? 여기 뭐 바닥은 있어. 여기 떨어져 봐?
맘대로야. 근데 실패하면 망하는
프로필가 있다가 거꾸로. 아하.
아닌 것 같은데?
나나나 다시 실패.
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겠어.
나는 아는데.
여기인 것 같아.
여기서 어디, 어떻게 찍어?
줘봐. 거기 한결이가 있는 대로 저기로 올라가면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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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 말고 옆에.
어, 어, 어!
아빠 저 옆에 벽 보여? 저기로 매달려야 돼.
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?
도와줄까?
이거 점프하는 거 아니야?
어, 저 점프에서 매달려야 돼.
빨리 여기서 준비 좀 해, 그러면.
난 왔다!
도와줘?
어,
야, 그래, 아빠의 도전인데.
도전하면 다시 밑으로 가지.
아이씨.
아, 좀 기다려줘.
여기 같아.
좀 기다려줘.
도와줄, 어, 난 갔거든.
너 갔어?
도와줄까?
점프!
네, 실패했습니다.
아빠!
처음부터 다시 하세요.
아니야, 이거 봐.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이건 뭐야?
안 돼.
이건 뭐지?
그러면 저쪽으로 떨어져야 되지. 아이씨.
이건 뭔지 아는 사람.
너 몰라? 아빠 알려준다며 네가 모르면 어떡해.
아니, 저건 나도 몰라.
줘봐, 나 알아, 한결아.
이상한 데로 떨어졌는데?
아, 누굴 도와줘? 도와주고 싶은데 누굴 도와줘?
한길이 어디 갔어?
나 위에 올라왔거든?
아까 거기?
응.
그럼 소용없지.
왜? 여기 그,
그럼, 그럼 밖에서 길을 보자. 우리가 원래 여기로 가야 되는데 못 가서 저기로 가는 거 아니야?
아빠 여기 보여?
나 기억나.
아빠 혹시, 아빠 혹시 여기 보여?
안 보여.
아니, 아빠 떨어져봐, 한번.
왜?
아니, 여기, 여기 길이 있어, 아빠. 떨어지면 나 보여? 아빠 보이지, 나?
떨어지면 아까 거긴데?
아니, 길. 보이지, 그지?
안 보인다고, 임마. 자꾸 왜 보이냐고
아니, 나
저기 뒤에 있잖아,
그래.
보이잖아.
한결이. 뒤로 돌아. 이렇게. 아빠 back. I back. 저기. 한결 보이잖아.
응, 여기.
나 어디로 가?
거기 문 있잖아. 내가 이거 하면 열리지 않아?
아, 니가 그걸 열어준다고?
응, 됐다. 어, 됐다. 난 최선을 다할게.
아이씨, 뭐야, 이거. 림보야?
이야.
야, 나 껴! 빨리 더해!
알겠어.
아, 밑에를 보면 되지 않을까? 그치?
응.
어, 통과했어, 통과했어, 통과했어.
어, 여기 재밌는데.
야, 이 맵 이름이 뭐라고?
성.
이건 성이야?
성, 성, 칼스.
Castle. Castle.
어, 나.
이거 뭐야, 이, 이 노숙자는 뭐야, 이거?
I think too he looks like sand, like 노숙자, but um, he already say he is sand.
어휴, 쟤 뭐야?
내가 저거 램프를 꺼내서 스윙을 타서 저기 저기로 가야 돼.
아빠가 그걸 과연 할 수 있을까?
당연하지. 당연, 아니.
당연하지 않았다고 한다.
난 어떻게 하는지 아는데.
해보고 싶은데. 한 번만 해보고 싶은데 나도.
저 이걸로 갈고리로 꺼내준대요.
한 개 실패하면 네가 해.
지금 실패하면?
갈고리.
어, 한 개 실패할 것 같아. 하는 꼬락서니가.
나 생각보다 머리 좋아.
아씨.
봐봐, 실패했잖아.
쓰라야지 못해.
내가 해볼게.
아래 잡기?
오! 한 방에 했어.
됐다, 한결아. 이제 올라가.
자폭!
아, 뭐야, 네가 하는 게 아니야? 그냥 저까지만 떨어뜨려 주는 거야?
아, 저걸 떨어뜨리고 저걸 잡아서 스윙을 타서 저 바닥으로 가야 돼. 아빠가 스윙 타봐.
오케이.
그래서 저,
내가 성인
그네 타듯이 하라는 얘기 아니야.
어, 그네 타듯이 저렇게 해서 옆에 섬으로 가야 돼.
이거 왜 지팡이는 왜 있지? 소용없나?
지팡이는 원래 저 짚라인을 타도 되는데 저건 그냥 트랙이야. 이게 최고야.
여기로 가야 하는 거지.
어, 거기로 가야 돼, 한결아.
쟤 불 탔네?
좀만 기다려줘. 이야.
저 부딪히면 잘 안 가는데.
아, 이거 뭐야?
아, 봤지? 봤지?
<laughs> 아, 뭐.
왜? 빨리 흔들어! 어떻게 흔들어?
앞으로 갔다, 뒤로 갔다.
네가 지뢰 앞으로 뒤금 뒤? 뒤. 앞에.
앞. 아빠 벽을 달려, 막.
뒤. 너무 안 흔들리는데, 이거?
아니.
아빠가 움직여서 그래.
알았어, 아빠, 아빠 그럼 먼저 점프할게.
아이, 와, 여기 나는데?
오! 아깝다, 못 가.
영화같이, 영화같이.
못 가, 아빠. 나 아빠 뭐가.
충격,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서 이렇게.
Voila.
뭐야, 여기 떨어지면 어떡해?
스페인인데 다시 가야지.
아, 진짜. 나도 그럼 쟤처럼 저렇게 해야 돼?
어.
근데 저장 좀 뜰걸? 내가 여기 있으면.
그게 문제가 아니라, 너, 너 엄마 그러지 말고 또 한 개 또, 아, 또, 저 혼자 가고 있어, 저거.
그래도 한번 해야지.
알겠어. 기다릴게. 올라가서 보기만 해.
아빠, 우리는 이걸 서로 기다려주지 않고 우리 약간 라이벌식으로 가기 때문에 얘가 먼저 가는 거야.
오이씨, 깜짝이야.
그게 나랑 했던 게 몸에 배어서.
아빠다. <laughs>
한결이가 나랑 한 게 몸에 배어갖고.
아빠다.
어, 저 방향을 잘못 돌았어요, 아버지.
<laughs> 안녕! 안녕! 안녕!
도와줄까?
아, 짜증나네.
안녕! 여기로 오게 돼 있지.
에라이? 아빠, 웃긴 거 보여줄까?
어, 뭐야?
이거 타도 된다? 그럼 얘가 계속 돌아. 계속 잡아야 돼. 안 그러면 떨어져. 여기 두 개 잡아야지. 아, 아빠 떨어졌다!
아니, 그니까 길을 내라고 어떻게 할 거야, 그 다음에.
요거 내가 알기로는 요거 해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?
요거 타서 쭉 꼬꼬대, 꼬꼬, 꼬꼬대기래. 꼭대기, 꼭대기로 가야 돼.
<laughs> 아이고! <laughs>
아, 뭐야. 서로 자고 있어?
뭐야!
너 먼저 가, 너 먼저 가, 그러면. 아빠 기다릴게.
그래서 아빠 이 풍차의 꼭대기에 딱 서야 돼. 그래야지 길을 알 수 있어. 떨어져야지, 한결아.
어디에 있으라고?
꼭대기에 가야 돼. 이 풍차의 꼭대기.
어떻게 가?
아니면 저기로 떨어져야 돼.
이야!
저기로.
꼭!
어디로 가?
여기. 아, 그때 나야 했는데.
아빠, 거기서 이제
어. 여기라고 하면 안 되고,
아, 안녕.
왼쪽이냐, 오른쪽이냐, 이런 걸 확실히 얘기를 해줘야지.
어, 옆쪽, 오른쪽 봐보면
오른쪽?
됐어, 됐어, 됐어.
점프!
잠깐! 잠깐! 어, 응.
제대로 왔어?
제대로 온 거야.
어.
내가 알기로는 여기서, 여기로 떨어져야 하나?
길이 어디야, 근데, 이게.
그럴걸? 응.
저기가 exit야.
이거 어디서 온 거야? 어떤 게?
저기 성벽 막혀있는 데가 exit인데 여기를 가려면
여기 떨어져도 돼? 야, 아까 저 투석기 또 있는데, 그, 본 거 아니야?
아니, 다른 데야. 네, 떨어졌어.
아이씨, 안 되네.
판자 이용해야지, 판자. 내가 기억력이 좋아서 그런데 판자를 써서 그 누가 한 명이 잡아주면 누가 한 명 표영해서 점프를 해갖고 거, 아니 그건 동그랗잖아.
어떤 판자, 이거?
저 반대편 거.
응. 이걸 어떻게 하라고?
모루를 딱 움직여서 이 판자를 꺼낸 다음에 이 판자로 이게
응.
아!
좀 더 가까이 한 다음에 한 사람 잡는 동안 한 사람이 점프해갖고 거기 딱 착지해야 된다고.
아이, 너무 어려운데?
저 모루가 위에 있어서 그런 거야.
어, 답답, 답답.
뭐를 빼?
응.
모루를 잡아서 비키게.
어, 무거워.
뺐어.
멈춰. 이제 저 판자를
그 다음에, 어.
여기 끝에 놓은 다음에 누가 한 명이 이 꼭대기를 잡은 다음에 한 사람이 다이빙을 해야 돼.
앉아있어? 응.
그러니까 아빠 이렇게 잡.
오!
아이고.
뭐야?
착, 잡기.
내가, 내가.
뼈가 사그라졌어.
잡는 것도 힘들어.
아빠가 올 때 동안 한 번 더 더 떨어질 수 있겠지?
네, 그는 죽었습니다.
어. <laughs>
아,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밀어야겠구나. 이렇게 여기 잡고.
어, 동굴! 잠깐만! 그거 사용하지 말아봐.
왜?
아니, 잠깐만. 멈춰봐.
뭘 멈춰?
여기 아래 동굴이 있다니까? 봐봐. 뭔가, 뭔가 있어, 아빠.
Voilà. 스페인어로 voila가 무슨 뜻일까?
아빠 모르지.
퍼펙트?
그 내가 보는 카르멘 산디아고에서 나오는 막 이래. Voilà.
아, 그거 삐처리해야 해, 진짜.
아 그래, 그럼 카르멘 응, 아, 응, 아, 응.
이미 말했거든?
야, 야! 판자가 없어졌어!
떨어졌어.
없는데, 아예?
떨어졌다니까.
아니 판자가 꼈다.
이거,
따다단! 당신의 갈 길은 없어졌습니다.
한길이 어디 갔어? 야, 저 투석기 아까 본 투석기 아니야?
어, 판자가!
판자가!
저쪽으로 떨어지면 돼, 그러면?
응, 떨어져야 하는데, 지금은.
오, 아, 이게 안 되는구나.
그래서 판자가 필요한데 판자가 껴서 못 써.
어. 아빠가 점프 잘하면 될 것도 같은데. 달려서. 오짜! 방향 잡고, 방향 잡고. 아, 안 되는구나.
한결이 뭐 하는 거야?
여기 아래 막 동굴이 있어.
야, 그럼 이, 얘 원통은 왜 있어, 이 나무는?
원통은 나도 잘 모르는데 우리는 그 판자 이용해서 갔거든.
여기 뭔가 있네.
야, 거기로 점프하면 되는 거 아닌가? 뚜, 뚜, 뚠뚠딴, 뚠뚠딴, 뚠띵띵, 뚠띵띵, 딴딴딴, 딴, 띠,
야, 이 정도만 딱 넣어놓고. 어?
띵, 딴, 딴.
좀 더 기다려볼까?
판자가 렉 때문에 꼈어, 아빠. 어떻게 하지?
오, 그렇지. 얘, 얘 따라가는 거지. 아야야야, 나랑 같이 가야 되는데.
뭐가?
빰빰빰.
저 동그란 통을.
어?
어, 아빠 여기 히든. 한결이가 아빠 히든 거기를 찾았어.
아래 동굴이 길이네.
우리는 판자로 갔어, 한결아.
웨이가 막 몇 가지 있나봐.
당연하지.
아, 왜 자꾸 이렇게.
아빠 한결이가 도착했는데?
아빠!
어?
나 보여? 안 보이겠지?
응. 아빠 작전은 얘를, 아이고, 씨.
아빠 거기 한번.
얘를 민 다음에 같이 떨어지는 거지.
<laughs> 판자 낀 거 봐, 저기.
이렇게 같이, 같이, 같이!
아빠, 잠깐만! 잠깐만!
왜?
살짝만 더 왼쪽으로 왔으면은 내가 왔던 길이 보일 건. 어?
어, 소리 왔는데?
내가 저장을 해서 그런가 봐, 여기 와서.
나 타?
내가 한번 타보고 싶은데.
한 사람이 타서 아빠 저 문한테 매달려서 이걸 열어야 돼.
그럼 아빠 경험하게 해줄게.
팍 하고.
아빠가 타고 있어봐. 내가 날려줄게.
문 어디에 매달려?
저 문 꼭대기 보여? 아니 성 말고 저 갈색. 여기 보여? 여기?
어.
여기 매달려서 힘을 이용해서 팍 하고 밀어야지 이가 다리가 생성돼.
오케이. 오케이.
그래야지 갈 수 있어.
잡았어!
작은 아니 거기 잡으면 안 돼. 나무를 잡아. 나무를. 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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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
어.
그거 아빠 돌.
아!
어, 됐다!
됐다. 이렇게 다리가 만들어져야 돼.
어, 됐어? 나는 안 되는데?
손 놔.
아, 나 뭐, 어, 나 낀 줄?
이제 나와.
어디서?
여기로 나와 이렇게. 하고 올라가 이쪽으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한 번 더 해야 해.
왜?
왜냐면 저기 막혀 있어.
이거 뭐야, 생고생을 시켜.
기다려봐. 이쪽으로 잠깐 view 좀 봐줘봐. 어, 던져서 골인 시키거나 여기로 떨어지거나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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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, 최, 쇠창살.
어, 어차피 문은 열어놔야겠어. 어차피 문은 열었어야겠었어.
다시 매달려?
아빠, 내가, 내가 한번 해보면 안 돼?
그럼 이거 뭐야? 이거 내가 이거 잡고 있어?
잠깐만, 아직, 아직, 아직.
어떻게 해야 돼, 그 다음에? 손 놔?
어, 됐어. 어.
밑으로 올리거나, 아니, 밑으로, 위로, 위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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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, 위로, 위로.
미안해, 잘못 말했어. 하면 얘가 떨어질.
건너갈 수 있겠어? 저 속으로 써?
응.
혹시 모르니까 이거 다시 감아놔야 돼?
혹시 모르는 게 아니라 성공이지. 내가 이 벽타기 장인이라고. 하. 자. 나는 됐어.
어, 아빠 한결이 exit 간다.
아빠 가? 어, 어!
나는,
나 가만히 있었는데?
나는,
아빠 탈출 못했어.
나, 나, 나.
딴, 따라라라라라.
이거, 이거 그, 그 회색으로 편집해주세요.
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, 나는?